안녕하세요. 미세스 미스터예요. 다들 파스타 좋아하시나요? 저는 토마토 소스, 크림 소스 등등 다 좋아해요. 한 번씩 파스타 먹고 싶을 때 간단하면서 맛있게 만들 수 있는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숟가락으로 떠먹는 파스타 바로 만들어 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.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재료는 더보기란에 자세히 적어두었어요. 참고해주세요. 양파를 채 썰어주세요. 네모 모양으로 썰어서 사용하셔도 돼요. 노란색 파프리카를 네모 모양으로 썰어주세요. 빨간색 파프리카도 네모 모양으로 썰어주세요. 녹색 파프리카도 같은 모양으로 썰어주세요. 재료 손질은 끝났어요. 파스타는 세 종류를 사용했어요. 나비 모양, 알파벳 모양, 꽃 모양. 많이들 알고 계시는 긴 파스타를 사용하셔도 되고 마카로니로 만드셔도 좋아요. coreancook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팬에 올리브유 반 큰술을 둘러주세요. 그리고 양파를 넣고 반쯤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. 반쯤 투명해졌으면 손질한 파프리카와 다진 마늘 1큰술, 타임 반 작은술, 고춧가루 조금 넣고 섞어주세요. 잘 섞은 다음 토마토 홀 한 캔을 부어주세요. 토마토 홀은 보시는 것과 같이 토마토의 껍질을 벗겨 통조림으로 만든 것이에요. 덩어리로 되어 있는 토마토를 으깨어주세요. 그리고 물기가 없어질 때까지 끓여주세요. 끓이다가 설탕 1큰술과 소금 반 작은술을 넣고 계속 끓여주세요. 물기가 거의 없어지면 불에서 잠시 내린 후 파스타를 삶아주세요. 파스타가 잠길 정도의 물에 소금 반 작은술 넣고 5분 정도 삶아주세요. 오븐에서 조금 더 익힐 것이기 때문에 5분 정도만 삶았어요. 삶은 파스타는 물기를 빼서 준비해주세요. 물기가 거의 없는 소스에 삶은 파스타와 바질 5, 6장, 그리고 후추를 넣고 섞어주세요. 후추는 갈아서 사용해야 풍미가 더 좋아요.
오븐 그릇에 파스타를 넣고 체다 치즈 반을 뿌리고 남은 바질을 올려주세요. 그리고 남겨둔 체다 치즈를 한 번 더 골고루 뿌려주세요. 200도로 예열한 오븐에 파스타를 넣고 200도로 10분에서 15분 정도 구워주세요. 오븐이 없으시다면 전자레인지에 5분에서 10분 정도 돌려주세요. 뜨거우니까 손 조심하세요. 구운 파스타 위에 보기 좋게 파마산 치즈 한 작은술을 뿌려주세요. 다 만들었어요. 고소한 치즈와 새콤한 토마토, 채소와 파스타의 식감까지 재료들이 잘 어울리고 먹기 간편해서 좋아요. 어떠셨나요? 평소 자주 만들어 먹는 레시피인데 알려드리고 싶어 만들어 봤어요. 한 번씩 파스타 먹고 싶을 때 만들기 간편한 레시피예요. 파스타의 종류가 정말 많다는 거 아시나요? 많은 종류의 면 중에 한입 크기로 만드는 떠먹는 파스타. 좋아하시는 재료를 넣어 만들어 보시고 후기 남겨주세요. 즐거운 요리 되세요.